남자친구는 어제 서울 친구 집 갔다가 바로 예복 맞추는 쪽으로 온다고 해서 저는 따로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만나러 가요. 왜?
잘 돼 있네.
잘 놀다 왔어? <laughs>
땡땡 구워가지고.
들어가자. 응.
권유드리는 이유는 뭐 이렇게 포멀하게 본식을 들어갈 수 있어.
이거 크림이 엄청 쫀쫀함.
맞아?
응, 맛있어. 나는 커피. 아이스야. 지금 오빠는 개우러 갔고 <laughs> 저는 배가 너무 고파서 라코 파스타를 시켰습니다.
혼자 맛있는 거 다 먹어서 기분 나쁘진 않지.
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뭔지 알아?
근데
딱 이 소스가 바게트빵 시키면 맛있게 근데 혼자 먹기에는 많아.
음, 음, 음,
그래서 지금 오빠 못 먹는 게 조금 아쉬워.
음. 날이야.
아주 인물이 사는군요. 내가 한숨 잡시.
신분당선 강남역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댕댕 사거리입니다. This stop is Gangnam Station. 승객.